좋아하는건 취미로 하세요. 창업으로 취미로 하시면 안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Wonju Booksetong 서점의 경영하는 창업 컨설턴트 안정환입니다. 이번엔 제발 좋아하는건 취미로 하세요 라는 제목으로 뽑아봤습니다. 창업 컨설팅을 하다 보면 가장 많이 듣는 말 중 한 가지입니다. 제가 커피를 좋아해서 커피점을 해볼까 합니다. 혹은 책을 좋아해서 서점을 하고 싶어요 라는 말을 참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적지 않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걸 창업으로 하라고 독려하는 이야기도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저는 이 말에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좋아하는 것과 잘하는 것을 구분해야만 합니다. 이 왜 두 가지를 구분해야만 할까요? 좋아하는 것으로 창업을 안 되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직업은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나 취미는 즐겁죠. 왜 그럴까요? 누군가는 책을 좋아해서 책을 하루 종일 읽지만 누군가는 책을 싫어해도 하루 종일 직업적으로 읽어야만 합니다. 교정사라는 직업이 그렇죠. 그런데 같은 일을 하는데 왜 누군가는 하루 종일 해도 즐겁지만 누군가는 단 하루라도 하면 지옥 같은 일이 될까요? 그 이유의 바로 첫 번째는 내가 원할 때 그만둘 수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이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남자들은 게임을 취미로 가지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컴퓨터 게임을 하면서 몰입을 해서 스트레스를 풉니다. 그런데 프로게이머들의 경우 쉬는 날엔 절대로 컴퓨터 게임을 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너무 많이 해서 지겹기 때문이죠. 그들은 게임을 하는 것을 쉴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눈이 아프고 몸이 아파도 멈출 수가 없기 때문에 게임을 하는 동안의 고통이 몸에 배어버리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쉬는 날에는 그 고통의 기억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게임을 하지 않게 됩니다. 이처럼 좋아하는 일, 좋아하는 일을 남기려면 직업이 아니라 취미로 그만둘 수 있을 때 그만둘 수 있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가지고 창업을 하거나 직업으로 하라고 합니다. 저는 그 말에 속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직업을 가진다는 것은 그 직업이 가지고 있는 고통을 감내해야 한다는 말이 들어가 있습니다. 창업을 한다는 것은 그 직업의 고통 이상 새로운 신규 시장을 뚫는 어마어마한 고통을 감내해야만 합니다. 근데 중간 과정을 쏙 빼놓고 꿈을 가지고 그것을 이루라는 것은 무책임한 이야기입니다. 좋아하는 것은 취미로 가지고 내가 잘하는 것을 직업으로 창업해야만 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잘하는 것과 좋아하는 것은 다르기 때문입니다. 좋아하는 것을 잘하게 되는 경우는 있습니다. 그러나 남들보다 월등하게 직업적으로 잘하는 것만큼은 미칠 수 없어요. 예를 들어보죠. 집에서 요리를 좋아한다고 해서 식당을 차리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대부분 맛집 수준이라서 집밥 수준이라 외식하러 나온 사람들이 한 번만 먹고 다시는 안 옵니다. 입장을 바꿔 생각해 봅시다. 돈을 주고 밥을 먹는데 집에서 먹는 맛하고 같다면 그 식당에 다시 갈 생각이 날까요? 이처럼 사람은 조금만 입장을 바꿔 생각을 해봐도 내가 하는 것보다 조금이라도 더 맛있거나 반찬이 좋거나 이득이 있을 때만 우리는 돈을 지급합니다. 그래서 창업을 하려면 내가 남들보다 비교 우위에 있는 것, 즉 훨씬 더 잘하는 것을 가지고 창업을 해야만 합니다.
저를 예를 들면 저는 서점을 하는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저희 부모님께서는 서점을 하셨고 저희 삼촌들께서는 서점을 하고 계셨습니다. 따라서 제가 어떤 창업을 하는 것보다 저는 책에 대해서 잘 알고 책을 잘 팔 수 있는 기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서점을 창업을 했고 지금까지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사이에 수많은 위기가 있었지만 기존의 부모님의 경험과 주변 업체들의 도움과 단골들의 덕분에 지금까지 생존해서 서점을 운영하고 있는 것이죠. 제가 만약 서점이 아니라 카페나 빵가게를 운영했으면 아마 삼 년도 못 돼서 망했을 겁니다. 다른 사람하고 비교가 전혀 없었기 때문이죠. 세 번째로는 좋아하는 것으로 창업을 하는 엄청난 대가를 치러야만 가능합니다. 시간과 노력과 자금을 투자해야만 좋아하는 것이 직업으로 가능해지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보면 한때 독립서점 책방이라는 곳이 생긴 적이 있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다들 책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한 사람은 여행 책방, 또 다른 사람은 고전 책방, 또 다른 사람은 음악 책방을 하는 방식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런 식으로 열 개의 독립서점이 모여서 독립서점 골목을 만들었죠. 그런데 그 책방 골목이 삼 년이 지나 대부분 사라지고 한 두세 개 정도의 독립서점이 아닌 일반 서점처럼 종류별로 많이 나간 책을 파는 서점으로 바뀌어버립니다. 그 사이에 자금적, 경험적, 인맥적 문제를 겪은 서점들이 현실의 한계에서 폐업을 하고 남은 책들을 남은 서점들에게 넘기며 점차 종합서점으로 변화하게 됩니다. 물론 남은 서점들도 더 엄청난 고통을 겪었지만 책을 좋아하는 마음만으로 버틴 것이지 그 사이에 그들이 겪은 고통이 이루 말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정말 좋아한다면 그거로 창업이 가능하지만 보통 좋아해서는 절대로 이룰 수가 없습니다. 진짜 죽도록 좋아해야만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제발 좋아하는건 취미로 하세요 편을 정리해볼까 합니다. 우선적으로 우리가 좋아하는 건 그걸 내가 그만둘 수 있을 때 그만둘 수 있기 때문인데 창업은 내가 원할 때 그만둘 수 없습니다. 두 번째로 잘하는 것과 좋아하는 것은 다르기 때문에 창업은 내가 남들보다 잘하는 것을 가지고 좋아하는 것을 취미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 좋아하는 것을 가지고 창업을 하려면 엄청난 대가를 치러야만 가능합니다. 돈, 시간, 능력, 여유가 많으면 하시면 좋지만 그렇지 않다면 잘하는 걸 가지고 창업을 하시는 게 좋아하는 것을 가지고 하는 것보다 낫다는 사실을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콘텐츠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